뭐하냐?
<laughs> 중간 다리에 가나고 있는데.
뭐하냐?
중간 다리 가나고.
뭐하냐?
중간 다리 간.
뭐하냐?
중간 다리.
뭐하냐? 재밌냐?
중간 다리 가나고 있는데. <laughs>
재밌어?
응.
이거 재밌어?
중간 다리 가는.
뭐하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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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?
중간 다리 건넜다. 야구.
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. 내가 이겼다.
여기다.
가위바위보. 내가 졌다. 가위바위보. 내가 이겼다. <laughs> 보.
파이파이.
가위바위보. 내가 졌다.
<laughs>
가위바위보. 아, 내가 졌다. 가위바위보. 아, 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
엄마가 빠해.
알았어. 가위바위보. <laughs> 내가 이겼다.
엄마가 빠해.
내가 이겼다.
엄마가 빠해.
알았어. 가위바위보. 내가 졌다.
엄마가 파이파이보. 안 해.
가위바위보. 아, 내가 이겼다.
엄마가 파이파이보 이거.
가위바위보. 찌. 아, 비겼다. 가위바위보. 빠. 아, 내가 졌다. 너 찌밖에 안 내, 왜?
엄마가 뿌해.
너 왜 찌밖에 안 내?
응?
너 왜 가위밖에 안 내? 좀 그렇잖아, 진우야. 응? 응? 똥 마려워?
아닌데.
똥 마려운 거 같은데?
아닌데 똥꼬가 간지러워.
똥꼬가 간지러워? 응. 왜 똥꼬가 간지럽지?
엄마 때문에.
응, 책을 하지마, 하지마, 무거워. 아야, 어? 헉! 뭐 하는 거야, 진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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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우가 분리시켰어요. 비밀 창고가 나타났다. 그거 과자 아니야, 아니야. 과자 아니야. 옛날에는 과자 바구니였는데 지금은 아니야. 똥꼬가 간지러? 그래서 똥꼬를.
과자예요.
과자 아니야.
이건 과자예요.
이리 와. 밥 다 먹은 애기는 엄마가 케이크 줄게. 이리 와.
과자는요?
닫아. 뚜껑 닫아. 조심해. 너 손 찡길 수 있다. 엄마가 도와줄게. 저.